내가 처음 코인을 접한 건 꽤 오래전이야. 한 2017년도 말이었던 것 같아. 코인에 대해 전혀 몰랐을 때인데 지인의 추천으로 알게 된 코인이 리플이었어. 그 당시 리플의 가격이 200원 정도였는데 처음에 추천받았을 때는 코인에 대해 너무 몰랐고 관심도 별로 없어서 사지를 않았었어. 그런데 몇 달 뒤에 리플이 600원이 되는 걸 보고 200원에 사지 않은 걸 후회하면서 사기 시작했어. 처음에 샀을 때는 초심자의 행운이란 게 있잖아. 사자마자 코인이 막 올라가는 거야. 600원이 800원이 되고 1000원이 되고 정말 단기간에 정말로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처음에는 내가 이 코인에 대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시드가 정말 작았단 말이야. 한 200만 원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 그나마도 조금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를 반복했었어. 왜냐면 이게 올라가면 너무 무서운 거야. 다시 떨어질까봐. 그래서 나는 장투를 하지 못하고 샀다 뺐다 샀다 뺐다를 반복했어. 단타밖에 할 수가 없더라고. 그렇게 단타를 막 하다가 어느 순간 리플이 계속 올라가기만 해. 17년도 12월부터 2018년도 1월이었던 것 같아. 불과 200원 하던 리플이 무려 5,000원 가까이 상승하던 시기야. 나는 치고 빠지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치솟는 가격을 보고 뒤늦게 무지성 추격 매수를 하게 돼. 그 당시 리플은 10,000원 간다는 소리가 대세였거든. 다들 거의 광신도 같은 분위기였어. 1,000원부터 거의 꼭지인 4,000원 중반까지 매수했던 것 같아. 이때는 팔지도 않고 매수만 해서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 거의 2천만 원 가까이 매수를 했던 거야. 10,000원 간다는 소문만 맹신하고 거의 꼭지인 상황에서도 매수를 했었으니 내가 정신이 어디 가출했었나 봐. 그 다음 상황은 안 봐도 뻔하지. 리플은 끝내 5,000원을 찍지 못하고 그때부터 반등도 없이 내리꽂기 시작해. 나는 감히 손절이라는 생각도 못하고 눈앞에서 잔고가 줄어가는 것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어. 4,000원이 3,000원, 3,000원이 2,000원, 2,000원이 1,000원, 800원, 600원. 리플은 다시 태초로 돌아가고 있었어. 본전 생각에 팔지도 못하고 그렇게 서서히 줄어가는 잔고만 쳐다보고 있었어. 그렇게 1년을 버텼던 것 같아. 비트코인 시장이 완전 죽은 거라 생각이 돼서 나는 태초 가격인 200, 300원에 리플을 청산해. 그때 약 2천만 원가량 손해를 보고 나왔어. 이렇게 코인 이야기가 끝이 난 거라면 차라리 좋았을 것 같아. 다시 이야기는 2년 뒤인 2021년 불장에 시작돼. 20년 말부터 시장에 코인에 대한 뉴스와 각종 성공 스토리들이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해. 2년 동안 손절이라는 상처가 다 여물었는지 한번 크게 되었던 나는 교훈이란 것도 없었나 봐. 다시 불나방처럼 코인 시장에 뛰어들게 돼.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르던 시기이기도 했기에 무주택자였던 나는 벼락거지가 된 기분을 벗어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해. 20년 12월에 칠리즈라는 걸 알게 돼. 교과서처럼 처음에는 작은 시드인 200만원 가량을 가지고 시작했어. 그러다 칠리즈가 발작을 하고 치솟았고 내 원금의 3배 정도로 올랐어. 이번에 나는 매도 후 출금을 했고 처음으로 수익을 맛보았어. 그때가 구정이라 내가 본가에 내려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서 부모님께 한우를 사드렸던 게 기억이 나. 물론 코인 수익이라고는 말 안 했어. 우리 부모님 세대는 이해를 못하는 시스템이니까. 가끔씩 너는 코인 안 하냐고 물어보는 부모님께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하는 게 뜨끔하긴 하지만 차라리 모르시는 게 나을 거라 생각했었고 아직도 모르고 계셔. 아마 앞으로도 모르실 거야. 다시 돌아오자면 21년 초부터 코인 시장이 초초초초초 불장이었어. 몇백으로 수십억 벌었다는 인증글들이 넘쳐났고 종목 상관없이 아무거나 사도 수익을 맛보던 시기였어. 버는 것보다 잃는 게 어려웠던 정도였어. 신이 났던 나는 이 종목 저 종목 이름 예쁜 것들을 무지성으로 사서 단타를 치며 달에 몇백씩 벌고 출금을 했어. 그러던 중 우연히 선물이란 걸 알게 돼. 수많은 코인 유튜버들이 referral 마케팅을 하던 시기야. 평소에 코인 방송을 많이 보던 내게 추천 영상으로 선물 거래하던 유튜버를 접하게 한 거야. 시드가 적었던 나는 선물을 통해 큰 수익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곧바로 바이비트에 계정을 개설하고 $1,000를 입금했어. 이미 현물로 수익을 벌었던 때라 나는 오만방자해진 상태였고 이 행운이 계속될 거라는 믿음으로 그 위험한 선물에 손을 대기 시작한 거야. 현물과 선물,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여윳돈과 대출까지 끌어들여서 영끌한 3천만 원의 돈이었어. 21년 4월 그동안 힘을 다했는지 비트코인이 맥없이 추락하기 시작해. 현물은 둘째치고 선물로 사놓았던 비트가 속절없이 떨어지는 걸 보고 너무 당황해서 증거금을 추가로 입금했지만 결국 막지 못하고 청산을 당해 순식간에 1,000만 원이 증발하고 말아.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이었어. 정말 눈물이 핑 돌았어. 현물은 존버라도 할 수 있었지만 선물은 영원에 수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소름 끼치고 정이 떨어졌어. 강력한 충격을 먹은 나는 그 뒤로 선물은 쳐다보지도 않게 됐어. 1,000만 원짜리 선물 수업료였던 거야. 선물은 그렇게 정리가 되었고 나머지 현물은 시드를 너무 많이 뿌려놓는 바람에 아직도 정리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야. 비트가 중간에 한번 상승을 해서 전고까지 가주었지만 나는 선물로 인해 멘탈이 나갔고 적절히 대응하지 못한 탓에 아직도 보유 종목은 대부분 마이너스 80% 정도이고 ING 중이야. 손절해봤자 몇 푼 되지도 않는 돈만 손에 쥘 수 있다는 현실에 아직도 손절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야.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마음은 괴롭지만 언젠가 손실을 만회하고 나갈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대감, 손절하면 나만 두고 떠나갈 것 같은 불안감이 들어서 도저히 매도 버튼에 손가락이 가지가 않아. 2018년부터 현재까지 손실을 측정해본다면 대략 5천만 원 정도야. 누군가에겐 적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평범한 직장인에게는 쉽게 모을 수 있는 돈도 아니야. 나머지 2천만 원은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막막한데 이대로 기다리면 언젠가 탈출할 수 있을까? 여기까지 코인 투자 실패썰이야. 다음 편에는 주식 투자 실패썰로 돌아올게. 코인으로 5천만 원을 잃었는데 아직도 실패썰이 무궁무진하다는 내가 소름 끼친다.